볼하트 해달라, 볼하트. 이거요, 이거, 이거.
어? 이렇게? 옛다!
아니요, 지금 이 모습은 뒷모습이 더 웃겨요. 뒤로 돌아. 뒤로 돌아서 차렷! 네. 저기요, 김태우 씨 앉아주세요, 이제. 네.
끝났어?
아니, 쓰고 계세요? 안 끝났어요. 써요. 네.
나 무거워.
참아요. 벌칙이잖아요. 자, 이제 다음이 마지막 문제입니다.
네.
마지막 문제 주세요. 그대라는 날개. 드라마 개인의 취향 OST였죠. 여기서 사랑에 눈부신 저 태양만큼 나의 곁에 있어줘 영원히. 지금 하늘을 나는 이 기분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.
나는 이 기분 가슴 속에 간직하고파.
정답!
예!
네, 이것도 뭐 본인 노래긴 하지만 본인 노래.
너와 함께 I can fly. 사랑은 눈부신 저 태양만큼 나의 곁에 있어줘 영원히. 지금 하늘 나는 이 기분 가슴 속에 간직하고파 그대란
자, 정답.